네, 팔십육 번 보겠습니다. 뭐 포함하거나 포함하지 않거나 그때 부분집합 개수 구하는 거 너무너무 지겨워. 그래서 이 교재가 마음에 들어. 지겹도록 반복시키는 거지. 보겠습니다. 집합 A는 small a부터 small g까지 있는데 그때 이 X라는 집합은 X라는 집합은 small a, small b, small c를 포함하고 있어야 돼. 그렇죠, 친구? 그리고 이 X라는 집합은 small g라는 놈은 속해 있지 않아야 합니다. 그때 만족시키는 A의 부분집합 X의 개수를 구하래. 그러면 봐봐. 첫 번째 small a, small b, small c 라는 집합은 X의 부분 집합이기 때문에 이 X는 이 X의 집, 부분 집합은 부분 집합은 오케이, 만족시킨 부분 집합은 원소 small a, b, c를 포함하여야 되고 포함하여야 한다. 이렇게 적으면 돼. 포함하여야 한다. 서술형 같다. 그 다음에 이 G라는 놈은 X라는 원소에 속해 있지 않지. 그래서 X의 부분 집합은 X의 집합 또는 부분 집합은 원소 G를 포함하지 않아야 돼. 포함하지 않아야 한다. 없어야 한다. 속해 있지 않아야 한다. small g 원소 small g를 포함하지 않아야 한다. 됐습니까, 우리 친구? 그래서 전체 원소의 개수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지. 그래, 안 우리 친구? 일곱 개 중에서 하나, 부식이, 석삼, 너구리 포함하거나 포함하지 않거나 그 개수가 네 개죠. 그렇죠, 우리 친구? 그래서 이의 삼승이니까 답은 여덟 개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우리 친구? 됐나요? 그래서 집합 X의 개수는 여덟 개. 됐나, 우리 친구? 여기서 부분 집합 빼야 되겠네. 집합은. 그렇지? X의 집합. 됐나, 우리 친구? 예.